운재 파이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운동재활학과 22학번 2학년 과대 박태희고요. 오늘 제가 소개할 공간은 이제 저희 운동재활학과 동기들이 많이 사용하는 헬스장, 그리고 이제 GX룸, 이제 근신경 재활실을 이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한번 가볼까요? 이제 여기가 GX룸인데, 이제 여기서 이제 저희가 다양한 소도구 이용해서 이제 수업을 들을 수 있고요. 또 가끔 이렇게 이제 춤 연습하는, 지금 춤 연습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춤 연습해서 사용하는 곳으로도 사용되긴 합니다. 네, 이제 여기가 저희 학교 헬스장인데 저희 운동재활학과 학생들이 많이 운동하는 곳이에요. 짜잔. 네, 이제 여기가 근신경 운동재활실인데 보시면 이제 저희가 이제 베드에서 이제 실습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저희는 필라테스를 하고 있습니다. 재밌어 보이죠?
운재 파이어!
여기는 체형운동 재활실이고 여기서는 필라테스 수업을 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학과 운동재활학과의 과방입니다. 지하 1층에 위치해 있고,
오늘은 장애인 스포츠론 수업을 듣고 있는 중입니다. 예연이는 공부만 너무 열심히 해요. 내레이션 좀 넣어주지.
운재 파이어! 됐습니다.
이 수업은 테이핑 수업이고 여기에서는 기초 필라테스도 같이 진행합니다.